안녕하세요, 임율입니다. 저는 이 6 곱하기 6에 있는 자물쇠랑 그리고 8 곱하기 4, 8 곱하기 8을 더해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이렇게 총 사각형의 자물쇠가 있습니다. 이걸 레고거든요. 자, 이거는요, 키거예요. 이거 키. 이거 키거든요. 자, 이거, 자, 보세요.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십자가 구멍이 뚫려 있죠? 그러면 여기에다가 딱 꽂고 다음에 돌리면 이렇게 하면은 짜잔! 자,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. 닫을 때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. 아이고, 이거 빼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요, 여기 이 부분이 자꾸 빠지거든요. 이 부분이. 자, 그러면 내부 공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내부 공개 기대하셨죠? 자, 내부 공개는요, 짜잔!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특별하죠? 자, 이게 이 보면요, 이제 이게 타원형인데 약간 조금 옆으로 늘려져 있는 그런 레고예요. 이 레고가 십자가에 맞춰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아이고, 잠깐만. 자, 여기 보면요, 딱 여기에 두 칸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게 왜 안 열리는 이유는요, 바로 여기 보면요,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얘가 안 나와요. 왜냐면 여기 살짝 삐죽 나와 있거든요. 살짝 삐죽 나와 있어서 안 열리는 겁니다. 자, 돌릴 때는요, 아이고, 잠깐만. 어이구. 이게 십자가에 딱 맞게 해서 꽂으면요, 돌려주세요. 돌릴 때는 자, 이런 방식으로 돌립니다. 이런 방식으로 돌리고 다음에 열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열립니다. 빠람.
이게 왜 열리는 이유는요. 자, 잘 보세요. 이거 잠깐만요. 자, 여기 보면요. 아까 이게 막고 있던 게 약간 그 지그재그 G 있잖아요. 알파벳 G. 알파벳 G인데, 자, 이걸 돌려주면 아까 G 모양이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닫을 때는요, 이렇게 원래 방식으로 하는데 이걸 그냥 뽑으면 이게 이거랑 이 브릭이 이게 이 부분이랑 자, 이 부분을 빼면은 이 검은색 이 브릭 있죠, 이 부분. 이 브릭 있잖아요. 이 브릭도 같이 빠져서 여기 손을 잡고 약간 손톱으로 잡고 다음에 빼줘야 돼요. 손톱으로 잡고 다음에 빼주면 이렇게 검은색 브릭이 그대로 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내부 공개는 여기까지고요. 자, 그러면은 8 곱하기 8의 인 이제 자물쇠를 보러 가십시오. 고고고! 자, 8 곱하기 8의 자물쇠인데요. 얘는 근데 구조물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요. 이렇게 꽂고 다음에 이렇게 졸려주시면 이것도 뭐지? 이렇게 하면 이게 뭔가 이게 잘 안 열려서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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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게 너무 뻑뻑해서 그런가 봐요. 자, 이렇게 열리는데요. 닫을 때도 똑같습니다. 닫을 때도 먼저 윗부분에 자물쇠 고리를 다 놓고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방향을 돌려주고 아까 얘랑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 이 손톱으로 해서 이걸 빼는 겁니다. 내부 공개 보러 가십시오. 자, 그리고 내부 공개는요. 뻥! 자, 너무 특이하게 생겼죠? 엄청나게 특이합니다, 얘는. 자, 보면요. 아까 이 6 곱하기 6의 자물쇠는 이런 모양이거든요? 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분리됐다. 분리됐습니다. 다시.
자 보면요. 크기는 똑같는데 약간 크기가 얘는 크고 얘는 작습니다. 근데 키가 문제가 아니라 이 잠그는 부분들이 다 달라요. 자, 큰 부분은요. 잘 보면은 얘는 조금 두 칸인데 얘는 세 칸입니다. 하나, 둘, 셋 이렇게 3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이게 보면요. 이게 아까 얘랑 똑같은데 얘는 똑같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얘가요. 이게 아까랑 마찬가지고요. 똑같이 여기 꽂고 다음에 돌려주면 이렇게 열립니다. 그래서 이거 여는데, 자, 이것 때문에 잘 안 열려요. 이게 왜냐면 이게 뻑뻑해가지고, 자, 이렇게 열리게 되고, 자, 이게 열리게 되고요. 아까 본 것은 왜 이거는 돌아갔는데 얘는 왜 안 돌아갔냐면요. 얘 브릭이 따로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돌아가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시 닫을 때도 이거를 닫고 다음에 여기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이제 내부 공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